트와이스의 리더 지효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미를 장식하는 우리 최고의 아티스트 지효 씨가 오늘 마지막 아티스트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먼저 인사드립니다. 자, 나혼산에서도 친근한 모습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어, 우리 지효 씨가 오늘, 자, 어제 그저였나요? 최고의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어, 성공리에 마치고 돌아온 어, 월드 투어의 어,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양한 포즈로 또 어, 마지막 아티스트니까 지효 씨 한번 무대 뒤쪽으로 살짝 한번 돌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너무 매력적이셔서, 예, 알잖아요. 예, 이 느낌 아시잖아요. 좋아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미소 보세요. 예, 마이크 전해드립니다. 네, 지효 씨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신인상 후보시잖아요.
네.
네, 기대도 있으시고 또 다른 우리 동료 선후배 만나니까 더 기분도 좋으실 것 같고,
어, 네, 아무래도 제가 그렇게 유머러스한 사람은 아니어서 이렇게 연예대상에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신인상 후보에 오르게 돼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재밌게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모습은 예전에 저희가 봤던 나혼산에서 보쌈 먹고, 예, 뭡니까 우리 조명 달고 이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본인의 어떤 모습입니까? 예.
오늘은 좀 많이 연예인처럼 힘을 줘봤는데 괜찮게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나혼산 팀이 오늘 뭐 가득 선물을 받을 것 같기도 하고, 함께했던 동료로서 또 그 팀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어, 연예대상에 올 줄은 몰랐는데, 어, 저의 이렇게 재미있진 않아도 편안하고, 어, 저의 원래 생활하는 모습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방송에 비춰주셔서 나혼산 팀에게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좋은 일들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효 씨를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왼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정말 많은 아티스트를 저희가 이 짧은 시간에 함께 만나봤습니다만.